19. 언제 휴식을 취해야 할지 알기. 프리랜서 프로젝트로 인해 부담스럽거나 지쳤습니까? 클라이언트 프로젝트에 열중하고 끝이 보이지 않는 것처럼 느끼기 쉽습니다. 이 장에서는 직장에서 휴식을 취해야 할 때를 인식하는 방법과 스트레스와 탈진을 줄이는 데 필요한 조치를 취하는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우리는 피로의 징후를 식별하고 준수해야 할 작업 일정을 만들고 긴장을 풀고 긴장을 푸는 데 도움이 되는 다양한 활동에 대해 다룰 것입니다. 자신을 위한 시간을 만들고 건강과 생산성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부분인 자기관리를 강화하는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이를 통해 프리랜서 세계에서 문제를 더 잘 해결하고 성공할 수 있습니다. 휴식을 취하여 재충전하고 프리랜서 성과를 향상시키세요. 번아웃 식별. 번아웃은 장기간의 스트레스로 인해 신체적, 정서적, 정신적으로 탈진한 상태를 가리키는 용어이다. 번아웃을 예방하고 관리하기 위한 조치를 취하려면 번아웃의 징후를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여러분의 웰빙, 생산성 및 전반적인 삶의 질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번아웃을 식별할 때 찾아야 할 일반적인 경고 신호가 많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피로, 무관심, 과민성, 두통, 안절부절 못함, 우울증, 수면장애, 동기 부족 등이 포함됩니다. 이러한 증상 중 하나라도 나타나면 지칠 수 있으며 조치를 취해야 한다는 신호입니다. 다양한 유형의 번아웃을 이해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신체적 탈진은 몸이 지치고 지칠 때 발생하며 정서적 탈진은 삶의 스트레스 요인에 압도당하고 대처할 수 없을 때 발생합니다. 정신적 탈진은 과로와 정신적 에너지 고갈의 결과이며 영적 탈진은 삶의 목적과 사명과의 연결이 끊어졌을 때 발생합니다. 여러분이 지치고 있다는 것을 인식했다면 다음 단계는 대처하고 자신을 돌보기 위한 조치를 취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직장에서 휴식을 취하거나 산책을 하거나 명상을 하거나 운동을 하는 등 효과적인 휴식 방법을 찾는 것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계획하거나 휴가를 떠나거나 소셜미디어를 잠시 쉬는 등 회복할 수 있는 시간과 공간을 확보하는 방법을 찾는 것도 중요합니다. 탈진과 스트레스는 같은 것이 아니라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종종 함께 발생하지만 두 가지 별도의 문제이므로 적절하게 처리하려면 차이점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는 목표 달성을 위해 동기를 부여하고 추진하는 데 도움이 될 때 긍정적일 수 있지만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지면 탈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Поїхали.
번아웃은 우리 삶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지만 올바른 접근 방식을 통해 관리하고 예방할 수 있습니다. 번아웃의 경고 신호를 인식하고 다양한 유형의 번아웃을 이해하고 대처하고 자신을 돌보기 위한 조치를 취함으로써 번아웃을 방지하고 계속해서 최선을 다할 수 있습니다. 언제 휴식을 취해야 하는지 알기. 프리랜서로서 자신을 너무 몰아붙이기 쉽습니다.
여러분은 자신이 얼마나 유능하고 신뢰할 수 있는지 증명하고 싶지만 그 노력과 헌신은 종종 자신을 지치게 하는 대가를 치르게 될 수 있습니다. 이를 방지하려면 몸과 마음의 휴식이 필요한 시기를 인식하고 자신과 자신의 웰빙을 위한 시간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언제 휴식이 필요한지 어떻게 알 수 있나요? 피곤함, 의욕 부족, 일반적인 과민 반응과 같은 징후를 살펴보세요. 어려운 프로젝트에 많은 시간을 할애해왔다면 이제 한 걸음 물러나 재평가해야 할 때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징후를 발견하면 머리를 비우기 위해 할 수 있는 몇 가지 일이 있습니다. 심호흡하기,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요가하기, 짧은 산책하기 등의 간단한 활동은 마음을 진정시키고 긴장을 푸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명상은 특히 스트레스 수준을 낮추고 일상생활의 압박에서 벗어나 생각할 시간을 주는 데 좋습니다. 하루 중 정기적인 휴식을 취하는 것 외에도 휴식과 재충전의 시간을 확보해야 합니다. 주말 휴가를 보내든 자신을 위한 적절한 휴가를 계획하든 일에서 벗어나 몸과 마음이 제대로 휴식하고 치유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드세요. 휴식을 취할 때에도 수면은 매우 중요합니다. 몸과 마음이 휴식을 취하고 스스로 회복할 수 있도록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취침 시간 루틴을 만들고 이를 지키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취침 시간이 가까워지면 화면이나 카페인을 피하는 등의 활동을 하면 더 쉽게 잠에서 빠져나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언제 휴식을 취해야 하는지 아는 것은 성공적인 프리랜서가 되기 위한 중요한 부분입니다. 몸과 마음의 휴식이 필요할 때 신호를 인식할 수 있는 것은 피로를 줄이고 작업의 품질을 최고로 유지하기 위해 숙달해야 하는 핵심 기술입니다. 그러므로 자신을 돌보고 최대의 성공을 위해 가능한 한 자주 휴식을 취하는 데 시간을 투자하십시오. 근무 일정 작성 및 준수. 작업 일정을 만들고 이를 지키는 것은 프리랜서로서 성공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단계 중 하나입니다. 작업을 일일, 주간, 월간 목표와 같이 관리 가능한 단위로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수행해야 할 작업에 대한 개요를 얻을 수 있으며 마감일을 맞추기 위해 작업의 우선순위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시스템을 개발하는 것도 이 과정에서 큰 역할을 합니다. 여기에는 매일 같은 시간에 작업하거나 하루 종일 알림을 설정하거나 다시 집중하기 위해 짧은 휴식을 취하는 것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프리랜서로 일할 때는 느린 기간 동안의 전환도 준비해야 합니다. 여기에는 재교육, 새로운 기회 찾기 또는 추가 프로젝트 수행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또한 특히 다양한 유형의 프로젝트, 클라이언트 및 마감일을 처리할 때 작업 일정이 항상 동일하게 보이지는 않는다는 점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필요할 때 일정을 조정할 수 있도록 유연하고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업 일정을 만들고 준수하는 것도 산만함을 제한하고 미루는 습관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작업에 방해가 될 수 있는 잠재적인 방해 요소를 식별하는 데 시간을 투자하십시오.
여기에는 소셜미디어, 이메일, 전화통화 또는 기타 방해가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해 요소를 인식함으로써 집중력을 유지하고 작업을 효율적으로 완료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일정을 만들 수 있습니다. 하루 종일 정기적으로 휴식을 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몇 분 동안 휴식을 취하고 머리를 비우면 건강한 일과 삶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기에는 명상, 심호흡 운동, 음악 듣기, 간단한 운동 등의 활동이 포함됩니다. 정기적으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전반적인 생산성과 효율성에 도움이 된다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행 상황을 측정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에는 완료를 위한 벤치마크 또는 목표 설정, 프로젝트에 소비된 시간, 추적, 시간 소비 방법 평가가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개선이 필요한 영역을 파악하고 그에 따라 일정을 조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작업 일정을 만들고 준수하는 것이 압도적인 작업일 필요는 없습니다. 이 간단한 지침을 따르면 프리랜서로서 성공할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적합한 시스템을 찾으면 생산성을 높이고 시간을 현명하게 관리하고 마감일을 쉽게 맞출 수 있습니다. 매일 긴장을 풀고 긴장을 푸는 시간을 가지세요. 생산성을 유지하고 일과 삶의 균형을 유지하려는 프리랜서에게는 정기적인 휴식이 필수적입니다. 휴식은 우리에게 마음을 비우고 앞으로의 작업을 위해 재설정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하루 종일 짧은 휴식을 취함으로써 우리는 몸과 마음을 재충전하고 활력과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긴장을 푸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는 심호흡 운동입니다. 심호흡은 명상의 한 형태로 몸의 긴장을 풀어주고 마음을 진정시켜 이완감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직장에서 휴식을 취하고 머리를 비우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온라인에서는 호흡수 세기, 차분한 장면 시각화, 단순히 호흡에 집중하기 등 다양한 심호흡 운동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마음챙김은 휴식을 위한 또 다른 훌륭한 기술입니다. 마음챙김은 자신을 판단하지 않고 현재 순간에 집중하는 명상의 한 형태입니다. 집중력을 유지하고 그 순간의 모든 생각과 걱정으로부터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마음챙김은 호흡, 신체 움직임, 환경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과 같은 간단한 수련을 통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요가는 긴 하루 일과를 마치고 긴장을 풀고 머리를 비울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요가는 신체적인 자세와 호흡 운동을 결합하여 현재 순간에 집중하고 여러분이 느낄 수 있는 걱정이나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요가의 종류는 다양하므로 개인 취향에 맞는 요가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음악을 듣는 것도 하루 동안 휴식을 취하고 머리를 맑게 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음악은 스트레스 수준을 낮추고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기분과 행복 수준을 높여 정신을 고양시키고 당면한 작업에 계속 집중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휴식을 취하는 데 항상 완전한 명상 세션이나 요가 수업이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간단한 야외 산책은 긴장을 풀고 머리를 맑게 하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산책을 하면 일에서 벗어나 현재의 순간과 다시 연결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자연 속에 앉아서 주변을 관찰할 수도 있습니다. 매일 잠시 시간을 내어 주변 환경을 관찰하는 것만으로도 집중력과 동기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 휴식을 취하는 것도 다음 작업을 위해 활력을 되찾고 재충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휴식은 일상적인 업무에서 좀 더 의미 있는 일로 초점을 전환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들은 우리가 앞으로의 도전에 대해 재설정하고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휴식은 또한 우리 프로젝트에 대한 관점을 제공하여 이전에 생각하지 못했던 새로운 아이디어와 솔루션을 다시 얻을 수 있게 해줍니다. 매일 휴식을 취하고 긴장을 푸는 시간을 가지면 몸과 마음의 활력과 집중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정기적으로 휴식을 취하면 마음을 비우고 앞으로의 작업을 위해 재설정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꼭 자신에게 투자하고 몸과 마음에 휴식을 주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 다양한 활동 시도하기. 스트레스는 많은 사람들에게 주요 문제가 되었으며 많은 사람들이 끊임없는 불안 상태에 살고 있습니다. 이는 신체적, 정신적 건강 모두에 영향을 미쳐 피로, 불면증, 심지어 우울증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좋은 소식은 삶의 스트레스와 불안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다양한 활동이 있다는 것입니다. 음악 듣기. 음악을 듣는 것은 차분하고 차분한 분위기를 제공하고 긴장을 푸는 데 도움이 되므로 스트레스를 줄이는 좋은 방법입니다. 악기 연주부터 좋아하는 록 또는 팝 앨범까지 원하는 모든 유형의 음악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요가. 요가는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전반적인 신체 건강을 향상시키는 훌륭한 방법입니다. 정기적으로 요가를 수련하면 불안을 줄이고 기분을 좋게 하며 수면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완 기법 통합 심호흡, 긍정, 시각화와 같은 이완 기법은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으며 다른 활동과 함께 사용하여 훨씬 더 차분하고 진정되는 환경을 조성할 수도 있습니다. 스트레스 관리 방법 이해. 스트레스 관리 방법을 배우는 것은 불안을 줄이고 전반적인 정신 건강을 개선하는 데 중요한 부분입니다. 일기 쓰기, 친구 및 가족과의 대화, 자신을 위한 시간 확보 등은 모두 스트레스 관리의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신체 활동 운동은 스트레스와 불안을 완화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에너지 수준을 높이고 잠을 더 잘 자도록 돕고 심지어 기분을 좋게 할 수도 있습니다. 산책, 달리기, 자전거 타기, 스포츠 활동은 모두 스트레스를 줄이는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야외 활동. 야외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하이킹을 가거나 자전거를 타거나 단순히 산책을 하는 등의 모든 활동은 긴장을 풀고 긴장을 푸는 데 도움이 됩니다. 명상. 명상은 스트레스와 불안을 줄이는 좋은 방법입니다. 마음을 맑게 하고 생각과 감정을 더 잘 인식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으며 빠른 심장 박동과 같은 스트레스의 신체적 징후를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확언. 확언은 긍정적인 사고를 장려하고 주의를 기울이도록 상기시켜주는 짧은 문구나 문장입니다.
긍정적인 확언을 적고 스스로에게 반복하는 것은 스트레스와 불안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으며 마음의 안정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는 삶의 스트레스와 불안을 줄이기 위해 할 수 있는 활동 중 일부에 불과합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것이 무엇인지 찾고 하루 중 휴식을 취하고 긴장을 풀 수 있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약간의 헌신과 실천을 통해 스트레스를 줄이고 더 행복하고 편안한 삶을 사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매일 시간을 내어 자기관리 능력을 키우십시오. 프리랜서 경력을 관리하려면 자기관리 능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기관리는 신체적, 정서적 웰빙을 관리하고 생산성과 동기를 최고 수준으로 유지하기 위한 조치를 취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잘 돌보기 위해서는 자기관리 일정을 만들고 이를 위한 시간을 따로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기관리를 위한 시간을 따로 떼어놓기. 자기관리를 키우는 첫 번째 단계는 이를 위한 시간을 따로 확보하는 것입니다. 하루에 1시간 정도 걸릴 수도 있고 주말에는 하루 종일 걸릴 수도 있습니다. 자기관리는 직장에서 잠시 휴식을 취하고 그 시간을 자신을 위해 사용하는 것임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자신과 자신의 필요에 집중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주말이나 장시간의 업무를 마친 후 등 정규 시간에 이 시간을 계획해보세요. 자기관리의 이점. 자기관리를 함양하면 다양한 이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줄이고 정신건강을 개선하며 생산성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목표와 목표에 대해 반성하고 재설정하고 더 집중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자기관리에 시간을 들이는 것도 재충전과 활력을 주는 데 도움이 되므로 동기부여와 활력을 느끼며 직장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다양한 유형의 자기관리. 유익할 수 있는 다양한 유형의 자기관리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건강한 식사, 충분한 수면, 운동 등의 활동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책 읽기, 명상, 음악 듣기와 같은 다른 활동도 자기관리의 훌륭한 형태가 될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필요한 자기관리 유형과 이를 하루의 일부로 만드는 방법을 염두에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계 설정. 자기관리를 키우는 마지막 단계는 개인 생활과 직업 생활 사이에 경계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휴식이 필요할 때 업무 요청을 거절하는 방법과 하루 종일 정기적으로 휴식을 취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 포함됩니다. 또한 긴장을 풀고 순간을 즐길 시간을 갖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 종일 짧은 휴식을 취하면 근무 시간 내내 집중력과 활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시간을 내어 자기관리를 자신의 삶에 통합함으로써 자신과 자신의 안녕을 돌볼 수 있습니다. 자기관리는 스트레스를 줄이고 정신 건강을 개선하는 것에서부터 생산성과 동기부여를 높이는 것까지 많은 이점을 제공합니다. 시간을 내어 일정을 계획하고 정기적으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자기관리를 키우는 열쇠입니다. 자기관리를 통해 프리랜서 경력을 보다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신체적, 정서적 웰빙을 돌볼 수 있습니다.
결론. 이 장에서 우리는 휴식을 취하고 탈진의 징후를 식별하는 것의 중요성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우리는 업무 일정을 만들고 매일 긴장을 풀고 긴장을 풀 수 있는 시간을 갖는 전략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우리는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다양한 활동과 자기관리를 기르기 위해 시간을 갖는 것의 중요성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정기적인 휴식을 취하는 것은 전반적인 건강을 유지하고 잠재적인 탈진을 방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언제 휴식을 취해야 하는지 이해함으로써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모두 적절하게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휴식을 취할 때 피해야 할 일반적인 실수. 많은 사람들은 프리랜서로 일하는 동안 자기관리와 탈진의 중요성을 깨닫지 못합니다. 고객을 쫓고 프로젝트를 완료하는 분주한 일에 휩싸이기 너무 쉽지만 정신적, 육체적 건강을 돌보지 않으면 스스로 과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휴식을 취하거나 프리랜서 작업을 중단하는 것이 실패의 신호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휴식을 취함으로써 더 많은 일에 쓸 수 있는 시간을 희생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로 인해 업무 시간이 길어지고 개인 시간이 부족해 스트레스와 탈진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휴식을 취하는 것은 웰빙을 위해 필요하며 생산성과 창의성 향상에 기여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들이 저지르는 또 다른 실수는 정해진 일정을 세우지 않는 것입니다. 특히 프리랜서의 경우 언제, 얼마나 자주 일하는지에 대한 명확한 아이디어를 갖고 있으면 구조를 형성하고 자기관리 계획을 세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정해진 일정을 가지면 주어진 시간의 우선순위를 정할 수 있습니다. 일하고 쉴 시간을 따로 떼어놓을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또한 자기관리 활동의 중요성을 과소평가합니다. 일을 쉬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제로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활동에 참여하는 것도 그만큼 필요합니다. 책 읽기, 악기 연주, 조깅 등 무엇이든 긴장을 풀고 상쾌해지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정신적, 육체적 건강을 희생하지 않고도 작업에 대한 생산성과 동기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신을 위해 휴가를 보내는 것에 대해 죄책감을 느낍니다. 휴가를 낸 것에 대해 죄책감을 느끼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특히 여러분의 직업과 경력이 그것에 달려있을 때. 하지만 자신을 돌보는 것은 약함의 표시가 아니라 오히려 강함의 표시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을 돌보고 휴식과 회복을 허용하는 것이 프리랜서로서 성공하는 열쇠입니다. 대체로 프리랜서가 성공하려면 자신을 돌봐야 한다는 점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휴식을 취하고 작업 일정을 설정하고 자기관리 활동에 참여하고 자신을 위해 휴가를 보내는 것에 대해 죄책감을 느끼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점을 이해하고 준수함으로써 프리랜서는 업무를 성공적으로 수행하고 피로를 피할 수 있습니다.